박남춘 시장이 기자간담회를 통해 지역 현안에 대한 소회를 밝혔습니다. 현재 추진 중인 광역 소각장 설치 사업은 7월 중에 논의를 마무리 짓고 남은 임기 동안 대형 사업들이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2025년 수도권 매립지 사용 종료를 선언한 인천시. 쓰레기 자립을 위해 인천 곳곳에 광역 소각장 건립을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예비 후보지 발표 이후 여전히 주민 반발이 거센 상황. 박남춘 시장은 현재 군구와 논의가 마무리 단계에 와 있다며 7월 중에 결론을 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거 좀 열심히 좀 하고 정무적 뭐 하여튼 실무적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오래 끌 생각이 없어요. 오래 끌지 않고 한 7월 중엔 이제 좀 결론을 내고 행정적 절차를 진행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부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그거 다 잘 판단해서. 네.
민선 7기 임기 동안 지역의 해묵은 현안은 대부분 해결했다고 자평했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제3연륙교와 시티타워 조성 사업 등 현재 진행 중인 대형 사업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거의 제가 보기에는 묵은 것 중에서 연안 항운아파트 문제, 그거 빼고는 제가 그래도 어려울 것 같다라고 적어가지고 들어온 거를 거의 다 해결했어요. 뭐 열미바다열차니 무슨 제3연륙교니 그다음에 영종 신도간 그 평화고속도로니 뭐 그다음에 이 저쪽 10년 넘게 놀던 투모로우 시티 건물 그거 스타트업 파크 내놔서 당선되고 뭐 이런 쭉 이제 했는데, 그렇게 해도 이제 항상 보면 이게 진행할 때 그런 거를 또 이 항상 또 병목이 생겨요. 그러면 이제 또 가서 그걸 들어보고 해결해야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이라서 그런 거 열심히 해야죠. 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재선에 대한 간접적인 입장도 밝혔습니다. 박 시장은 최근 인천에 재선 시장이 없어 시정의 연속성이 떨어진다고 말하며 재선은 민주당 정치인의 공통적인 아쉬움으로 수도권 매립지 종료 문제에 어려움을 겪는 것도 그 이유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플러스가 계속 받으면 안 되지 않나. 그거는 작년에 저희가 선정한 우리 민주당 까지 한번 짚어보고요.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